네, 우리 자리 정돈해 주시고 앞자리부터 우리 앉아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리 정돈해 주시면은 바로 당회가 진행되어지니까요. 우리 당회원분들께서는 앞자리부터 착석해 주셔서 바로 이어서 당회 진행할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같이 함께 찬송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301장, 우리 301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예, 감사합니다. 우리가 2023년도 당회를 시작하겠는데요. 예, 우리 이종배 장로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당회를 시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도 연급이 가장 오래되셔서.
네, 우리 이종배 장로님 기도하시고 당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2003년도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당회를 열게 하시고 저희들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또한 새로운 결단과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셔서 귀한 제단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되어지는 모든 순서 절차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저희들에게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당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의장님을 비롯한 모든 회원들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 가운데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모든 것을 주께 맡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서기 선택 시간입니다. 서기 어떻게 할까요? 예.
한규복 장로님을 서기 선택하기를 동의드립니다.
예, 자, 한규복 장로님 다른 의견 없으시면 가부 묻겠습니다. 가시면 예 하시죠? 예, 한규복 장로님 서기석으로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회원 전명 시간입니다.
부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 회원을 파악해서 우리 서기부에 보고하는 것으로 동의합니다.
예, 예, 제청하셨습니다.
제청합니다.
자, 다른 의견 없으시면 가부 물을게요. 가시면 예 하시죠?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부목사님들이 참석하신 분들 정확하게 세주시고요. 카메라는 좀 참석하신 분들 잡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교회 역사 및 입교인 명부 정리인데요. 저희들이 당회를 준비하면서 잘 정리를 했습니다. 또 올해는 특별하게 우리가 뭐 재산을 취득했다든지 판매했다든지 그런 게 없고 또 특별한 역사적인 어떤 것들이 없어서 그냥 기존에 정리된 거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보고 순서인데요. 네, 예년에는 그냥 우리가 다 보고서를 제출하시거든요. 그래서 보고서로 대신했거든요. 다만 우리가 감사 보고는 당회 때 되게 받는 게 이제 통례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고는 서면으로 받는 것으로 하고 우리가 감사 보고 받고 또 재무부장님 수고하셨습니까? 또 각부 부장님들 나오셔서 인사하시는 거로 그렇게 대신하면 어떻겠는지요? 여러분 그렇게 해도 되겠는지요? 예, 여기 보고서가 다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면 예 하시죠? 예, 그러면 우리 감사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종배 장로님 감사이십니다.
감사 보고서 21세기 믿음으로 최고가는 교회와 나눔으로 최대가는 교회를 지향하는 하늘중앙교회 재무부 감사를 실시하고 아래와 같이 보고합니다. 감사 일시는 2023년 12월 17일 15시였고요. 장소는 하늘중앙교회 재무실이었습니다. 재무부원들이 열심히 잘하고 있었으며 모든 입출금이 전산 처리함으로 정확하였고 2023년도 12월 10일 현재 일반회계 잔액 8,071만 8,398원, 건축원금 잔액 1,600만 9,632원, 목적헌금 2억 5천 포함해서 3억 4,673원 8,030원이 입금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보고합니다. 감사 이종배, 이영균 장로.
예. 자, 감사 보고는 저희들이 박수로 그냥 받는 거거든요. 이거는 뭐 안건 통과가 아닙니다. 우리가 그냥 박수로 받는 겁니다. 예, 참 감사로 수고해 주셔서 고맙고요. 또 여러 가지 좋은 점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참고로 저희 교회 2023년도 이제 교적부 정리하면서 교인 현황이 9,278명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이제 재무 그 수입하고 내년도 예산안은 구역회 때 우리가 함께 다루거든요. 예, 뭐 그래도 괜찮겠는지요? 예, 가시면 예 하시죠? 예, 고맙습니다. 재무부장님 잠깐 나오셔서 1년 동안 수고하셨는데 또 좀 간략하게나마 좀 말씀해 주시죠. 먼저 재무부장님, 재무부원들하고 너무 수고하셨거든요. 2부, 3부 이제 헌금 집계하고 이러시려면 아주 굉장하게 처리할 일이 많은데 뭐 늦을 때는 4시 반, 5시 돼야 또 집에 가세요. 예, 여러분들 좀 박수 한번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2024년을 보내면서 이 모든 게 우리 하늘중앙교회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전적으로 우리 하늘중앙교회 오늘의 오늘 이런 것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특별히 우리 유영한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한 삼중 목회 사역을 우리 장로님들이 계시지만 하나가 되어가지고 같이 모든 성도님들과 같이 혼연일체가 돼서 이루어진 그 은혜라고 믿습니다. 특별히 그 재물을 보면서 너무 은혜로웠던 게 이 코로나가 끝나고 저희들이 좀 상황이 변해져서 이제 많은 성도님들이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도 아직까지도 이렇게 성도님들이 오지 않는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90세 먹은 권사 한 분께서 어느 날 봉투가 하나가 접수가 됐어요. 그걸 보니까 그냥 김영숙 해가지고 90만 원이 들어가 있는 그 봉투였어요. 그래서 우리 장로님, 김영숙 장로님이 내신 줄 알고 이렇게 쭉 알아다 보니까 90세 먹은 권사님이 코로나 때 또 이분이 또 우리 교회인도 아니었어요. 우리 전도대들이 전도를 하다 보니까 그 권사님을 만나게 했던 분인데, 그분이 우리 교회가 이제 개방이 되고 예배를 시작하니까 저 뒷자리에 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시다가 감독님 말씀에 은혜 받고 우리 교회를 등록하게 되고, 그동안에 자기가 십일조를 못 드렸던 돈을 모아서 그걸 헌금을 90만 원을 드린 거예요. 90세에 연세 되신 그 권사님이 너무나 감사해서 그날 바로 목사님한테 보고드리고 그 다음날 다음 주에 목사님 직접 찾아뵙고 축복 감사기도를 또 해드렸어요. 이게 우리 하늘중앙교회 하나님 새로운 신도들을 성도들을 보내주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채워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 성도님들이 요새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많이 내던 헌금이 좀 적게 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또 하나님께서 그런 나이 드신 권사님까지 보내주셔서 작은 거지만 채워나가시는 걸 보고 이건 하나님 은혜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우리 특별히 교육부가 전반기, 상반기, 하반기 이 우리 부흥성회 때 은혜를 받아서 우리 교육부의 아동부, 교육부 전부 다가 수입이 증가가 돼서 특별히 십일조가 늘어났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것은 우리 교육부에 계시는 교사 선생님들과 또 우리 성도분들이 열심히 교회와 학교에서 교육을 시켜주셔서 이제 정착화가 돼가는 그런 일정입니다. 인원이 적게 왔는데도 헌금은 늘어나는 그런 그 어린아이들 교육부를 보면서 너무 은혜, 우리 교육부 선생님들과 교사분들이 감사드리고요. 또한 또 제일 예산을 절약해 주셨어요. 우리 교육부 위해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다음은 이제 절기헌금입니다. 절기헌금, 우리가 이 교회에서 하는 절기헌금이 우리 하늘중앙교회 영적 브랜드였는데, 이 영적 브랜드의 모든 추수감사절, 또 그다음 맥주감사절, 이 모든 감사절기마다 드려진 헌금들이 전부 다 100% 이상을 달성하였습니다. 이것은 우리 부목사님들이 계시지만은 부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이 모든 성도님들 하나가 되어서 우리 영적 브랜드를 그대로 이어나가는 거라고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그 영적 브랜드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하늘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2023년 너무나 감사하고요. 특별히 우리 유영한 담임 목사님 모든 예산 가운데서 한 푼이라도 절약하기 위해서 아마 그 사무실에 가보면 쓰레기통이 없는 사무실이 아마 여러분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쓰레기통이 없어요. 다만 하나라도 낭비하는 걸 예방하기 위해서 쓰레기통도 없고, 또 감독님한테 이렇게 배정됐던 모든 예산들이 한 푼도 영수증 없이 써보신 일이 없으세요. 꼭 한 푼이라도 영수증을 쓰시고, 그래서 많은 절약을 해주셔서 올해 수입 대비 지출이 되려 수입이 남아서 우리가 많은 대출액을 갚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모든 우리 목사님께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예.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육부에서 또 젊은이부에서 굉장히 11조 많이 해주시고, 또 아까 장로님 말씀하셨는데 저도 그 권사님 정말 어렵게 사시는 권사님이세요. 기도해드리는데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분들 1원은 정말 저희들 10만 원보다 더 귀한 거거든요. 예, 그런데 그렇게 잊지 않으시고, 예, 코로나 못 나오시는데 11조, 예, 뭐 조금씩 조금씩 모아놓으셨다가 그걸 다 갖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더 감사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모든 것 하나님의 은혜로 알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교회 임원 선출인데요. 저희가 예, 공천위원회를 모여서 장로님, 목사님들하고 신천 집사님, 권사님, 또 명예 권사님 이런 분들 세우도록 결의를 했습니다. 이제 공천위원회 서기이신 우리 한기복 장로님 나오셔서 공천위원회 소개해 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공천위원회 서기로 추천받은 한기벽 장로입니다. 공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23년 12월 20일 금요일 6시에 담임 목사님과 부목사님 10분, 장로님들 17분 함께 모이셔서 공천위원회를 개최하였습니다. 각 교구 목사님들로부터 적격한 자격을 갖추신 분들을 추천받아 신천 권사 34명, 신천 집사 17명, 명예권사 5명, 명예집사 1명을 만장일치로 기쁨으로 공천하였음을 보고 드립니다.
자, 박수해 주시고요. 우리 서기님 계속 서 계시기가 그러니까 앉아서 호명하면 어떻겠어요? 예, 저희들이 신천 집사님 먼저 좀 호명하면 앞으로 좀 어려우셔도 나오시죠. 예, 당회원들이 여러분들 누군가 한 번쯤 이제 보실 수 있도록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먼저 신천 집사님들을 호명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존칭은 생략하겠습니다. 사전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신천 집사님이십니다. 조성곤, 정봉덕, 김윤태, 김관영, 박관주, 권찬우, 김성하, 유진욱. 앞에 나와서 목사님을 향해서 서주시 부탁드립니다. 정원희, 최미선, 이화진, 김경란, 이은정, 심유미, 한영, 김영주, 이혜리 이상 총 17명입니다.
예, 저희 교회는 이제 집사님 권사님 할 때 자격 기준이 명확하게 있어서요. 그래서 다 컴퓨터에 저희들이 교적 관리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평신도 성경연구원 수료한 것도 전부 기입이 되고요. 또 매년 여러분들이 봉사한 것들, 뭐 안내위원, 헌금위원, 주차위원, 또 기타 여러 가지 외국인 예배 공동체, 또 뭐 여러 가지 섬기는 일들도 거기 잘 기록이 돼 있어서, 그래서 우리 집사님들은요 정말 그 자격에 다 합당된 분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천을 합니다. 자, 예, 신천 집사님 남자 8분, 여자 9분, 총 17분 예, 당회에 추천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예. 자, 신천 집사님. 예.
회장님, 저희들이 공천심사에서 전체 적격 판정을 받았고 저희들이 공천심사 한 대로 이대로 받기를 동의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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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대로 받는 거 동의하셨거든요. 또 재청 있으시죠? 예, 재청하셨고요. 그럼 가부 묻겠습니다. 자, 가시면 손을 들어 표해 주시죠. 예, 이분들 신천 집사님으로 예, 동의한다. 예, 감사합니다. 만장일치로 통과됐습니다. 뒤돌아서 주시죠. 예, 자, 크게 인사하시고 들어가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교회에서 좋은 분들을 집사님으로 예, 세우게 돼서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신천 권사님 호명해 주시죠.
예, 신천 권사님 존칭은 생략드리겠습니다. 이기수, 박찬우, 박명렬, 김환수, 이인범, 김효석, 김종수, 김정훈, 최윤호, 김창용, 김성주, 박미라, 김미정, 양현옥, 정명순, 김정화, 김정숙, 김혜윤, 이상의, 박옥희, 김선자, 송혜영, 이용남, 김미숙, 이수록, 고명화, 김선미, 이선주, 조윤석, 강희경, 김소연, 서소영, 이미양, 김소영 이상 총 34명입니다.
예, 예, 저희 교회에서 신천 권사님으로 이렇게 추천되는 거는 사실 일반적인 교회 장로님격입니다. 그 정도 어려운 자격 조건을 가져야 이제 신천 권사님으로 천거가 됩니다. 자, 신천 권사님 총 34명이십니다. 물론 해외 출장 그리고 빅문 되시는 분이 위독하셔서 이제 못 나오신 분, 세 분이 못 나오셨어요. 해외 출장 두 분, 또 예, 장모님 아주 위독하셔서 갑자기 또 가셨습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예, 공천심사위원회에서 통과됐기 때문에 특별한 사항 없기 때문에 현재 나와 있는 대로 그대로 삼성보다는 3명은 다 그걸 제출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받기로 동의를 드립니다.
예, 예. 예, 동의하셨습니다. 아, 예, 제청하셨습니다. 다른 의견 없으시면 가부 묻겠습니다. 가시면 손을 들어 표해 주시죠. 예, 자, 너무 고맙습니다. 다 손을 들어 주셨어요. 만장일치 통과되셨거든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뒤돌아서 주세요. 참 좋으신 분들을 저희들이 신청권사님으로 세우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여러분들 박수로 좀, 예, 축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명예 권사님, 예, 연령 때문에 명예 권사님으로 저희들이 세우는 거거든요. 예.
예, 명예권사님 김지철, 유준상, 최장기, 곽정원, 정혜은 이상 5명입니다.
예. 참 훌륭하신 분들을 명예 권사님으로 저희들이 추천하게 돼서 담임 목사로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사실 뭐 이분들은 이제 다른 교회라면 장로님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명예 권사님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그대로 받기로 동의드립니다.
예, 동의하셨습니다. 예, 제청하셨고요. 다른 의견 없으시죠? 예, 가시면 손을 들어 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만장일치 통과됐습니다. 자, 뒤돌아서 주시고요. 예, 너무너무 훌륭하신 분들, 예, 권사님으로 세우게 돼서 감사해요. 축하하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명예집사입니다. 정도훈.
예. 예, 우리, 예. 자, 이쪽으로 오시죠. 예. 예, 명예 집사님 정도훈, 예, 집사님이세요. 어떻게 할까요?
그대로 받기로 동의드립니다.
예, 동의하셨어요. 예, 예, 제청하셨죠? 예, 그러면 뜨겁게 좀 박수로 통과하는 거로 그렇게 하죠. 예, 뒤돌아서 주시고 인사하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이제 속회 목장인데요. 속회 편성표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렸거든요.
혹시 이명 권사님들.
아, 예, 이명 권사님 해야 돼요. 예.
예, 이명 권사님 추천자 명단입니다. 현석분, 유미정, 김현주, 이종환, 박혜숙, 윤동수, 고순희 이상 7명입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불편하셔도 잠깐 나오시죠. 예, 이명 권사님들. 이명 권사님들은 통과 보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해드리고 우리가 하는 겁니다. 다 먼저 다니던 교회에서 안수 집사님이나 권사님으로 이미 직분을 받으셨거든요. 그래서 그 증서를 띄워오면 그대로 저희들이 받는 거거든요. 자, 예, 불편하신데 거기 그냥 거기 계셔도 되겠습니다. 예, 거기로 이렇게 잡으세요. 거기 예, 언급 예, 잡으시고 예, 뒤돌아서 주세요. 예, 예. 예, 좋은 권사님 저희 교회 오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박수로 그렇게 받는 거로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공천위원회 또 있는지요? 예, 고맙습니다. 예. 자, 공천위원회 이제 끝났습니다. 속회 지도자는 속회 편성한 거 여러분들 이제 나눠드렸을 텐데, 예, 목장들 그대로 속회 편성한 대로 그대로 해도 되겠는지요? 예, 가하시면 예하시죠? 예, 감사합니다. 예, 각부 부장은 해마다 저에게 일임해 주셨어요. 그래서 부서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 뭐 일일이 다 할 수 없고, 그래서 적합한 분들을 각 부에 이제 세워드리고 그렇게 했는데요. 뭐 통례상, 전례상 담임 목사에게 위임하는 거로 그렇게 해도 되겠는지요? 예, 가하시면 예하시죠? 예, 반대 없으시죠? 예, 그럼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송구영신 예배 순서지에 각 부부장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타 사무 처리입니다.
공천위원회에서 그 공천된 집사, 신천 집사, 권사 오늘 참석하지 못한 부분들에 대한 사유를 서기부에 인원수로 이렇게 확인하는 거 하고, 또 이제 미진한 사항은 서기와 의장님이 이렇게 해서 서기부에 이렇게 해서 정리하는 것으로 하고, 이제 사무 처리는 그렇게 하고 폐회를 동의합니다.
예. 자, 폐 동의 들어왔습니다. 이제 불참 사유서는 서기부에 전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폐회동이 들어왔어요. 자, 다른 의견 없으시면 가부 묻겠습니다. 가시면 예하시죠? 예, 감사합니다. 당회는 이제 중요한 게 첫 번째는 부담금 납부가 돼 있는가, 이제 감리사가 와서 확인하는 거고요. 저희들은 뭐 모범적으로 미리 납부하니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신청권사님, 집사님, 임원들 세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교회에 재산의 변동이 있는가, 판 부동산이 있는가, 매입한 부동산이 있는가. 그런데 올해는 그런 게 전혀 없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하고 예산 내년도 예산 계획안은 구역회 때의 사항입니다. 그래서 구역회 때 다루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현묵 장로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당회 마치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저희 교회가 부흥하게 해주시고 특별히 이 시대에서 크게 쓰임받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사역 중에서도 해외 선교에 저희들이 크게 쓰임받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교회가 이리도록 이끌어주신 유한 감독님 신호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셔서 앞으로 큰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회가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세워지는 일꾼들이 감독님과 사역을 공유하면서 하나님 나라와 하늘중앙교회 부흥의 원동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올해 안에 주 안에 모든 것이 형통하게 마무리하게 해주시고 내년 새해에도 좋은 계획을 세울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정말 고맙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평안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